<laughs> 빨리 와, 가자! 가자! 내가 논 거야! 내가 논 거야! <laughs> 오늘 이어달리기 방법 설명합니다. 대포 쏩니다. 그래서 나오는 팀이 일 번이 A, 이 번이 B, 삼 번이 C, 사 번이 D, 오 번이 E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처음에 나오는 팀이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사 번 팀, 그러면 D팀이 오늘 미션을 받는 겁니다. D팀이 빵! 두 번째 쏜 대포에 맞아서 이 등 D가 나왔을 경우 이 등 안에 들어야 돼요. 나머지 팀은 이 팀이 이 등 안에 못 들게 방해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미션 팀이 일 등을 했을 경우 점수를 주고 싶은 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미션에 걸린 팀이 만약에 일 등을 했을 경우 그거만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벌칙을 받는 느낌으로 오늘 이어달리기를 가보겠습니다. 아, 미션을 성공을 하는 거는 그냥 점수가 없는 거. 그리고 일 등을 했을 경우에만, 아 잠깐, 미션 성공으로 걸까? 어, 미션 성공 재밌을 것 같은데? 투 말에 일리가 있어. 재밌을 것 같은데? 미션을 성공하면 선택, 못하면 점수 먹는 거, 이런 식으로 가면 되잖아. 재밌을 것 같은데? 미션 성공으로 갈게요. 오, 똑똑한데. 그러면 첫 번째 맵부터 갈게요, 여러분. 미션팀 고릅니다. 빵! 일 번 A팀이고요. A팀 이 등. 이 등 안에 들어야 되니까 일 등을 해야 하는 거예요. 아, 이 등 포함해줄게요. 치크를 망쳐야 돼, 치크를. 아, 시즌이구나. A팀만 망치면 돼. 일, 이 등만 먹어주면 돼. 대감을 봐야 되겠다. 아, 떨어졌어요, 대감. 어, 현재 대감 사 등. <laughs> 아니야, 몰라. 아니야, 몰라. 아니야, 몰라. 빨고 있잖아, 빨고. 어머. <laughs> 탈진 미쳤네. 알겠는디? 나도 이제 알겠는디? 아이들, 치크, 대감. 자, 바로 시작합니다. 뿅. 이번에는 사 번 D 삼 등입니다. Let's go. 자, 아, 빨구로 받았지만 아직도 사 등입니다. 지금 빨구 메타인데 빨구 메타 안 되죠. 사 등에서 빨구 안 나와요. 자, 변폭을 날려먹어요. 아, 닭 안 맞을 것 같은데? 슈도 있어서. 자, 과연 점수를 먹습니다. 초콜릿 단독 선두 삼 점. Congratulation. D팀입니다. D팀 오 등. 어, D팀 사 등 하시면 돼요. <laughs> 빨리 와, 가자! 가자! 내가 논 거야! 내가 논 거야! <laughs> 야, 내가 났잖아. 빨리 가자! 빨리 와! 빨리 자, 서바는 이 점씩 가겠습니다. 이 점. 빵. A팀입니다. A팀 삼 등. 자, 지금 디앤디 삼 등을 하면 안 되거든요. 과연 예천 대감이 디앤디를 역전해줄 수 있을 것인지. 자, 우선 분노긴 해요. 근데 곧 끝납니다. 금 맞을 것 같아요. 곧, 곧 공 맞지 않나요? 공, 공 맞지 않나요? 자, 잘 피했어요. 오호, 좋았어요. A팀의 선택. 고르세요. 호적. 어, 괜찮아요. B팀! B팀 이 등! B팀 이 등? 내가 죽이면 돼. 아, 이 B팀 이제 가이드야? 아, 이 턴에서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잠깐만. 아, 가이드가 일 라에서 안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저 씨발놈이? 너 뒤졌어. 일로와. 얘 분노구나, 씨발. 나는 그냥 넘기러 가야 되겠다. 시즌 앞으로 가서 애들 죽이자. 아, 이거 그냥 빨고 받고 달렸으면 괜찮았는데. 어머, 가이드 성공했네. 자, 이거 막판입니다. 성공했기 때문에 가이드 스너글 대감 마지막으로 바꿔 끝낼게요. 말하시면 돼요. 끝났어요. 초콜라임, 스너글, 초콜라임, 어? 스너글! 십팔 점 대 십칠 점 초콜라임. 스너글 승리. <laughs> 이게 근데 원래 제 생각은 이렇게까지 점수가 나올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생각한 게 점수 곱하기 오십 해서 풍 하려고 했는데 그럼 구백 개예요. 난 한 팔 점에서 십 점 사이에 끝날 줄 알았지. 그래서 우선은 구백 개로 스너글님과 의리게임할 두 사람 뽑아주세요. 스너글이 직접. 자, 의리게임 가겠습니다. 몇 번 하고 싶으신지 말씀하시면 돼요. 자, 가이드 일, 스너글 이, 호적 삼, 오케이. 사다리 시작! 따라라라라따따. 호적 일 번 몇 개 쏘실 거예요?
한 개요. 쏘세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팔백구십구 개고요. 자, 이어서 이 번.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가이드. 자, 가이드가 이 번입니다. <laughs> 스너글 씨발. 가이드님 몇 개요? <laughs> 경계해줘. 그래요. 양심 읍스? 한 개. <laughs> 팔백구십팔 개 우리 스너글님 당첨. 잘 살지 그러셨어요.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근데 저는 충분히 기회를 드렸어요. 스너글님 인정? 따줄 것 같은 사람을 골랐어야죠. 맘 약한 애들, 젤리 이런 애나 <laughs> 엔요, 어? 이런 애들 있잖아. 대감 이런 애들 골랐으면은 백오십 개 정도는 쏴주지 않았을까? 그니까 그게 미안해서. 바보냐? 거의 티 백 퍼센트 재질들 <laughs> 빵개 된 거 아니여. 야, F 감성 있는 애들 골랐어야지. 그게 기회를 준 건데. <laughs> 배신. <laughs> 그것도 맞네. 맞대맞 하라고 골랐더니 초콜릿. <laughs>